농사는 한 해 그르치면 말지만 자식 농사는 평생을 그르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 단순히 자식을 잘 키우라는 뜻이 아니라 자식이 맺는 관계 하나가 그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깊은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부모가 평생 쌓아온 삶의 질서와 가치가 자식의 결혼이라는 선택 하나로 완전히 흔들리는 경우를 우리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특히 결혼 이후 시부모와 수년간 완전 단절로 이어지는 관계는 단순한 고부 갈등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 전체의 구조를 무너뜨리는 장기적 문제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들이 이 중요한 지점에서 판단을 잘못합니다. 예의가 바른지, 말은 조리 있게 하는지, 성격이 착해 보이는지, 우리 집 분위기와 잘 맞는지 겉으로 드러난 인상과 태도만으로 관계의 미래를 예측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처음부터 거칠고 무례하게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초기에는 매우 예의 바르고 갈등을 피하는 듯 보이며 인상도 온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성격이 아니라 관계를 다루는 내적 구조에 있습니다. 이 영상은 며느리가 착한가 나쁜가를 평가하기 위한 컨텐츠가 아닙니다. 결혼이라는 장기적 관계 속에서 이 사람이 갈등을 어떻게 처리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가를 구분하기 위한 기준을 제시하는 영상입니다. 자식을 가진 부모라면, 그리고 자식의 결혼이 평생의 안정으로 이어지기를 바란다면 이 내용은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과의 공유는 더 많은 가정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돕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왜 결혼 전 면담에서 전혀 다른 기준이 필요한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성격 문제가 아니라 관계 구조의 문제입니다. 결혼 전 예비 며느리와의 면담에서 가장 흔히 저지르는 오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예의 바른가? 둘째, 말을 잘하는가? 셋째, 성격이 착한가? 넷째, 우리 집안 분위기와 맞는가? 그러나 시부모와 수년간 완전 단절에 이르는 극단적 유형은 대개 초기에는 매우 예의 바르고 갈등 회피적이며 인상도 온화한 경우가 많습니다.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 며느리 문제는 성격이 아니라 다음의 내적 구조에 있습니다. 첫째는 수치심, shame 기반 자기 구조이고, 둘째는 관계에서 통제되지 않으면 단절하는 사고방식이며, 셋째, 갈등을 해결하지 않고 관계 삭제로 처리하는 습관이고, 넷째는 배우자를 심리적 방패 또는 완충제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 문제는 단순히 성격이 나쁘다거나 예의가 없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유형의 핵심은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내적 심리 구조에 있으며 그 구조가 특정 상황에서 자동적으로 작동한 결과가 바로 단절이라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첫째, 이들은 대체로 수치심, shame을 기반으로 한 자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치심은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평가받으면 무너질 수 있다는 깊은 자기인식에서 출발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타인의 조언, 비교, 간섭, 기대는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자기 존재 전체를 부정당하는 위협으로 느껴집니다. 특히 시부모처럼 위계적 위치에 있는 인물의 말과 태도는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나를 깎아내린다, 나를 무시한다는 감각으로 해석되기 쉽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대화를 선택하기보다 감정을 차단하고 관계 자체를 피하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둘째, 이 유형은 관계를 상호 조정의 영역이 아니라 통제의 영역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들에게 관계란 서로 조율하며 견뎌야 하는 공간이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있으면 유지하고 통제되지 않으면 끊어야 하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따라서 시부모가 자신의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거나 자신의 기준을 넘어서 의견을 제시하는 순간 그 관계는 조율 대상이 아니라 위험 요소로 분류됩니다. 이 사고방식에서는 갈등을 해결해야 할 문제로 보지 않고 통제 불가능한 관계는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인식합니다. 셋째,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들은 갈등을 해결하는 기술을 배우지 못한 대신 갈등을 관계 삭제로 처리하는 습관을 형성해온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의 인간관계에서도 불편함이 생기면 설명하거나 조정하기보다 연락을 끊거나 피하거나 관계를 끝내는 방식으로 문제를 정리해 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경험이 반복되면서 갈등을 견디는 근육은 자라지 않고 오히려 끊으면 편해진다는 학습만 강화됩니다. 그 결과 결혼 이후에도 시부모와의 갈등을 대화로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 삭제함으로써 안정시켜야 할 변수로 처리하게 됩니다. 넷째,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들은 배우자를 독립적인 인격체가 아니라 심리적 방패 또는 완충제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부모와 직접 마주하는 불안을 견디기 어렵기 때문에 배우자를 앞세워 관계를 차단하거나 갈등의 책임을 전가합니다. 배우자가 부모와 중재하거나 조율하기를 기대하기보다 당신이 나를 지켜야 한다, 당신이 내 편이 아니면 배신이다 라는 구도로 관계를 재편합니다. 이 과정에서 배우자는 점점 자율성을 잃고 압박받는 위치에 놓이게 되며 시부모와의 갈등은 부부 갈등으로 전이됩니다. 결국 시부모와의 단절은 시부모에 대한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불안을 관리하기 위한 심리적 생존 전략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관계를 파괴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관계를 견딜 수 없도록 형성된 내적 구조를 가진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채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을 문제 삼을 경우 동일한 갈등은 시부모뿐 아니라 배우자, 자녀, 사회적 관계 전반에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를 예방하기 위한 결혼 전 면담의 목적은 이 사람이 착한가가 아니라 이 사람이 갈등을 어떻게 처리하는가를 확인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결혼 전에 이 사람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면담의 핵심 원칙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미래 가정 시뮬레이션 질문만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 인성 질문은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 상황에서의 선택의 패턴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결혼 전에 예비 며느리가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인지 여부를 가늠하려면 면담에서 무엇을 묻느냐보다 어떤 원칙으로 묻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중 첫 번째 원칙은 미래의 가정을 가정한 시뮬레이션 질문만이 의미가 있으며 과거의 인성이나 성품을 묻는 질문은 판단 기준으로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많은 부모들은 면담 자리에서 흔히 이런 질문을 합니다. 부모님과는 사이가 좋으세요? 주변 사람들은 성격이 어떻다고 말하나요? 예의 바르다는 말 많이 듣지요? 갈등이 있어도 잘 참는 편인가요? 이런 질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인성을 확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거의 모든 사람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답변을 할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누구나 부모님과는 잘 지낸다. 갈등이 있으면 대화를 하려고 한다. 주변에서 성격 좋다는 말을 듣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치심이 강하거나 통제 욕구가 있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는 데 능숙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에서는 오히려 더 안정적이고 성숙한 모습으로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과거 인성 질문은 그 사람의 실제 관계 처리 방식이 아니라 자기 설명 능력만을 확인하는 데 그치게 됩니다. 반면 진짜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갈등을 만났을 때 어떤 선택을 반복해 왔는가. 다시 말해 갈등 상황에서의 선택의 패턴입니다. 이는 성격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행동 습관이자 관계 전략이기 때문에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질문은 갈등 패턴을 드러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크게 불편해졌던 경험이 있다면 그때 관계는 어떻게 마무리되었나요? 상대가 본인의 기대와 다르게 행동했을 때 보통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이 질문에 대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많이 힘들었지만 시간을 두고 다시 이야기하면서 조금씩 조정해 갔어요. 이 답변에는 갈등을 유지하면서 조정하려는 선택의 패턴이 드러납니다. 이 사람에게 갈등은 관계를 끝내야 할 신호가 아니라 불편하지만 지나가야 할 과정으로 인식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관계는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여서 아예 거리를 두게 됐어요. 지금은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 답변이 반복적으로 등장한다면 이 사람은 갈등을 해결의 대상이 아니라 관계 삭제의 신호로 인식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가 생기면 설명하거나 조율하기보다 심리적 안정을 위해 관계 자체를 끊는 선택을 해왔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주의 깊게 봐야 할 지점은 갈등의 원인이 사소했는지 중대했는지가 아니라 불편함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이 무엇을 선택했는가입니다. 설명을 시도했는지, 중재자를 찾았는지, 시간을 두고 관계를 유지했는지, 아니면 내가 힘들면 그 관계는 없어져도 된다는 결론으로 향했는지를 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국 결혼 전 면담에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착한가, 예의가 있는가가 아니라 이 사람은 관계가 불편해졌을 때 참고 조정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끊어버리는 사람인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결혼 후 갑자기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과거의 여러 관계에서 같은 선택을 반복해온 사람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정답이 있는 질문을 던지면 실패를 합니다. 극단적 단절 유형은 도덕적 언어를 매우 잘 사용합니다. 존중, 선긋기, 자기 보호 같은 단어를 전략적으로 씁니다. 다시 말해서 결혼 전 면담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원칙은 정답이 정해진 질문을 던지는 순간 이미 판단에 실패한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사람일수록 자신의 행동을 설명하고 정당화하는데 도덕적 언어를 매우 능숙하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덕적 언어란 실제 행동의 내용이나 결과와는 별개로 겉으로 보기에 누구도 반박하기 어려운 가치의 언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면담 자리에서 이런 질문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가족관계에서는 서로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요. 이 질문에는 이미 정답이 들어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네, 물론입니다 라고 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들은 이런 질문 앞에서 자신의 내적 구조를 드러내기보다 사회적으로 가장 모범적인 언어를 선택해 답변합니다. 이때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존중, 선긋기, 자기 보호입니다. 이 단어들은 그 자체로는 매우 건강하고 성숙한 개념이지만 문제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느냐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부모와의 관계에 대해 질문했을 때 이런 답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불편함이 느껴지면 거리를 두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 문장은 겉으로 보면 매우 합리적이고 성숙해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존중이라는 단어는 실제로는 대화나 조율을 시도하지 않고 관계를 차단한 선택을 부드럽게 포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상대를 존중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불편해지지 않기 위해 관계를 끄는 행동이 존중이라는 말로 번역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선긋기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저는 가족 간에도 자에서는 분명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 말 역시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상황을 물어보면 이 선긋기는 종종 간섭을 느끼는 순간 연락을 끊는다, 기대가 느껴지면 만남을 중단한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즉, 선을 조율하거나 설명하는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관계를 중단하는 행위가 선긋기라는 단어로 정당화됩니다. 자기 보호라는 단어는 특히 갈등 상황에서 강력하게 사용됩니다. 그 관계는 제 정신 건강을 해쳐서 자기 보호를 위해 거리두기를 선택했어요. 이 표현 역시 매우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갈등을 견디거나 해결하는 부담을 회피하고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책임에서 물러난 선택이 자기 보호라는 언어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보호의 대상은 자신이지만 그 결과로 사라지는 것은 관계 자체입니다.
이처럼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는 자신의 행동을 설명할 때 나는 왜 관계를 끊었는가를 말하지 않고 이 선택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옳은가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가족을 존중해야 하지 않겠어요? 갈등이 있어도 대화로 풀어야 하지 않겠어요? 와 같은 질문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질문은 오히려 상대에게 가장 모범적인 도덕적 언어를 꺼낼 기회만 제공할 뿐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어떤 단어를 쓰느냐가 아니라 그 단어가 구체적인 행동을 어떻게 가리고 있는가입니다. 존중, 선긋기, 자기 보호라는 말이 대화와 조정, 인내를 설명하는 데 쓰이는지 아니면 단절과 회피, 관계 삭제를 정당화하는 데 쓰이는지를 구분하지 못하면 면담은 쉽게 실패하게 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질문은 반드시 구체적 상황이어야 합니다.
추상 질문은 모두 회피됩니다.
예를 들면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세요? 라는 질문을 하면 안 됩니다. 3년 이상 불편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나요? 라고 해야 합니다. 결혼 전 면담에서 세 번째로 중요한 원칙은 질문은 반드시 구체적인 상황을 전제로 해야 하며 추상적인 질문은 거의 예외 없이 회피된다는 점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질문 자체가 너무 추상적이어서
답변자가 얼마든지 이상적인 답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에는 시간, 관계의 무게, 갈등의 강도, 감정의 누적 정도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사람은 실제 행동과 무관하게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풀려고 합니다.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시간을 두고 조정합니다. 이러한 답변은 모두 틀린 말이 아니며 사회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언어입니다.
특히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사람일수록 이런 질문 앞에서는 자신의 실제 선택을 말하지 않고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상대의 내적 구조나 반복된 행동 패턴을 드러내기보다는 자기 이미지 관리 능력만 확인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질문이 겉보기에는 되는 질문처럼 느껴지는 이유도 있습니다. 일상적인 대화나 일반적인 성격 파악의 맥락에서는 이 질문이 상대의 가치관이나 언어, 습관을 파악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혼이라는 장기적 관계, 특히 시부모라는 피할 수 없는 관계를 전제로 한 판단에서는 이 질문은 결정적인 정보를 거의 제공하지 못합니다. 반면 같은 주제를 다루더라도 질문을 구체적인 상황으로 바꾸는 순간 답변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3년 이상 불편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나요? 라는 질문은 단순히 태도를 묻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압박과 관계의 지속성을 동시에 제시합니다. 이 질문 앞에서는 대화로 풀어요라는 추상적 답변이 더 이상 충분하지 않습니다. 상대는 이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래도 참고 조정해 보려고 합니다. 중간에서 배우자와 역할을 나누어 조율하려고 합니다. 혹은 그 정도로 불편하다면 관계를 최소화하거나 끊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드러나는 것이 바로 갈등 상황에서의 선택의 패턴입니다. 불편함이 짧게 지나가는 상황이 아니라 수년간 지속되는 경우에도 관계를 유지하려는지 아니면 일정 수준을 넘는 순간 관계 자체를 정리하려는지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특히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이런 구체 질문 앞에서 흔히 그건 제 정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거리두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3년이나 힘들다면 그 관계는 유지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와 같은 답변을 합니다. 이 답변 자체가 틀렸다고 볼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갈등을 해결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지속되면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인식한다는 점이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결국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세요? 라는 질문은 상대가 어떤 말을 할지 이미 예측 가능한 질문입니다. 반면 구체적인 시간, 강도, 조건이 포함된 질문은 상대가 회피하기 어렵고 그 사람이 실제로 반복해온 관계 유지 방식과 한계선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원칙은 질문의 품질이 아니라 상황의 구체성이 판단의 핵심이라는 데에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반응 속도와 표정, 답변의 방향성을 보아야 합니다. 이해하려 한다, 조정이 차단한다, 거리 둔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며느리를 알아내기 위한 결혼 전 면담에서 네 번째 원칙은 말의 내용만 듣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는지, 표정이 굳는지 혹은 열려 있는지, 그리고 답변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함께 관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같은 말을 하더라도 이해하려는 방향으로 말이 이어지면 조정의 여지가 있지만 반응이 빠르고 단정적이며 관계를 닫는 쪽으로 흐른다면 그것은 명확한 위험 신호입니다. 다음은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에서 자주 관찰되는 위험 신호 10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질문을 듣자마자 생각의 여지 없이 즉각적으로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단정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이는 상황을 이해하거나 조정할 시간을 갖지 않고 미리 정해진 결론으로 반응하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단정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시부모가 선의로 한 말인데도 마음이 불편해졌다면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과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상대가 악의는 없지만
반복적으로 불편함을 준다면 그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라는 질문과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상황이 복잡해서 명확한 정답이 없는 경우에도 관계를 이어가야 할 때가 있다고 보시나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 세 가지 질문을 듣고 웃거나 고개를 끄덕이지만 바로 이어서 그래서 저는 애초에 기대를 안 해요 라고 하거나 혹은 이 질문들에 즉각적으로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럴 필요 없죠 라는 반응이 나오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겉으로는 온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관계 자체를 처음부터 포기하는 태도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유형으로서 표정이 굳고 방어적 자세가 나타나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표정이 굳어지면서 몸이 뒤로 빠지거나
팔짱을 끼는 등 방어적인 자세가 즉시 나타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이것은 질문을 대화가 아니라 침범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유형은
자율성 경계가 건드려진다고 느낄 때 신체 반응이 먼저 나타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결혼하면 개인적인 기준도 가족 단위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할 수 있는데 그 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시부모가 조언이나 의견을 주는 상황 자체에 대해선 어떻게 느끼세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가족 관계에서는 완전히 독립적인 경계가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질문 직후 몸이 뒤로 빠지거나 팔짱, 표정 경직이 나타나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그런 상황은 애초에 만들면 안 되죠 라는 식으로
가정을 부정하는 답변을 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현실에서 피할 수 없는 갈등을 다룰 의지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질문 유형은 그런 상황은 애초에 만들면 안 되죠 라는 가정 부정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갈등 상황을 묻자 왜 그런 상황을 감수해야 하죠? 라고 되묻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이 질문에는 관계는 감수의 대상이 아니다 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관계 유지에 대한 인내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이 유형은 다음과 같은 할 수 없는 현실 가정을 제시할 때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아무리 조심해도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은 존재한다고 보시나요? 라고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원하지 않아도 가족 간 오해가 생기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완벽하게 갈등 없는 가족 관계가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라고 했을 때 그런 상황 자체가 문제죠 라는 답변을 하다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네 번째는 갈등을 전제로 한 질문에 대해 곧바로 저는 거리 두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다음은 즉시 거리 두는 게 맞다고 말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이 유형은 지속적 불편함을 조건으로 제시할 때 잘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불편함이 짧게 끝나지 않고 계속된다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으세요? 라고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몇 년간 해결되지 않는 불편한 관계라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시간이 지나도 감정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에는 어쩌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조정 이전에 거리 두는 게 맞다 라고 하거나, 저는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정리하는 편이에요 라고 반응을 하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그건 제 기준에서는 선을 넘는 거예요 라는 표현을 반복하면서 기준을 설명하지 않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선을 조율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일방적 통제선으로 사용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 질문 유형은 선을 넘는다는 말을 기준 설명 없이 반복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이 유형의 유도 질문은 기준의 구체화를 요구할 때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어디까지가 괜찮고 어디부터가 선을 넘는 건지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그 기준은 상황에 따라 조정될 수 있나요? 아니면 고정적인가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상대가 그 선을 모를 경우엔 어떻게 알려주시는 편인가요? 라고 유도 질문을 했을 때 설명 없이 그건 선 넘은 거죠만 반복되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여섯째 질문의 맥락과 상관없이 정신건강, 스트레스, 자기보호라는 단어가 즉각적으로 등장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이는 갈등을 견디는 문제보다 회피를 정당화하는 언어가 자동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유도 질문으로 정신건강 자기보호, 언어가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이 유형은 감정 부담을 전제할 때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가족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힘든 시기를 감수해야 할 때도 있다고 보시나요? 라고 질문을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불편함이 있지만 당장 끊기 어려운 관계라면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감정적으로 힘들어도 유지해야 하는 관계가 있다고 보시나요? 라고 유도 질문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자기 보호, 즉 다시 말해서 한 번 마음이 상하면 다시 예전처럼 보긴 힘들어요 라는 말이 나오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일곱 번째, 시부모를 직접 언급하지 않고 그런 사람들, 그런 유형처럼 대상화하여 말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이미 정서적으로 관계에서 분리되어 있으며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제거 대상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은 시부모를 대상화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이 유형은 개별 인물로 접근할 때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각각 다른 인격체로 보면 관계가 달라질 수 있다고 보시나요? 라고 하거나, 두 번째, 사람마다 다르다는 점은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특정 행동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힘들다고 느껴진 적이 있나요? 라고 유도 질문을 했을 때
그런 사람들, 그런 유형으로 표현을 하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여덟 번째, 한 번 불편해지면 그 관계는 끝이라고 봐요 라는 식의 이분법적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관계를 연속선이 아닌 유지 또는 삭제의 선택지로만 인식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다음은 한 번 불편하면 끝이라는 이분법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이 유형은 회복 가능성을 물을 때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한 번 관계가 틀어져도 다시 회복되는 경우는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라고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시간이 지나면 감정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보시나요? 라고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사람 관계가 직선이 아니라
곡선처럼 움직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유도 질문을 했을 때 한 번 불편하면 끝이라는 표현이 반복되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아홉 번째, 배우자가 중재할 가능성을 언급하면 곧바로 그건 배우자가 제 편이 아닌 거죠 라고 반응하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열 번째, 관계 조정보다 편가르기를 요구하는 구조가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유도 질문은 배우자 중재를 편가르기로 인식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이 유형은 중재 개념을 던지면 바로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배우자가 양쪽 입장을 모두 이해하려는 태도는 어떻게 보세요? 라고 유도 질문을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배우자가 부모의 입장을 일부 이해해도 괜찮다고 보시나요? 라고 유도 질문을 하거나, 세 번째 유도 질문으로 중립적인 중재와 편들기는 다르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유도 질문을 했을 때 그럼 제 편이 아닌 거죠가 나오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명확한 신호입니다. 열 번째 질문이 이어질수록 답변이 짧아지고 그건 제 선택이에요. 더 말하고 싶지 않아요로 대화를 닫는 경우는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이는 이해나 조정의 여지가 줄어들고 관계 차단이 기본 방어 전략임을 보여줍니다.
이 유형은 질문이 누적될수록 드러납니다. 첫 번째 유도 질문으로 이 문제에 대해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해봐도 괜찮을까요? 라고 유도 질문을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이 선택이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라고 유도 질문을 하거나, 두 번째 유도 질문으로 혹시 다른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시나요? 라고 유도 질문을 했을 때 그건 제 선택이에요. 그만 이야기하고 싶어요로 닫히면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의 신호입니다. 정리하면 조정이 가능한 사람은 질문 앞에서 잠시 멈추고 생각하며 말이 상황을 이해하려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반면 위험 신호가 있는 경우 반응은 빠르고 단정적이며 표정과 언어가 동시에 차단과 거리두기로 향합니다. 네 번째 원칙의 핵심은 상대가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얼마나 빨리 관계를 닫는 쪽으로 이동하는가를 관찰하는 데 있습니다. 길을 잘못 들면 하루가 고생이고 사람을 잘못 사귀면 일생이 고생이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결혼에서 이 말은 더욱 무겁게 다가옵니다. 잘못된 관계 구조를 가진 사람과의 결합은 단기간의 갈등으로 끝나지 않고 수십 년의 피로와 단절, 그리고 반복되는 상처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오늘 1부에서 살펴본 내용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시부모와 단절하는 극단적 유형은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과거의 여러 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면 조정하기보다 끊어내는 선택을 반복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결혼 전 면담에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예의 바른가, 말을 잘하는가가 아니라 이 사람은 관계가 불편해졌을 때 끝까지 견디며 조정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일정선을 넘는 순간 관계를 삭제하는 사람인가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이 구조를 보지 못하면 시부모와의 단절은 언젠가 배우자에게로 그리고 자녀와 사회적 관계로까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2부에서는 말의 옳고 그름과 무관하게 반응의 방향이 이해와 조정이 아닌 차단과 종료로 즉시 이동하는 구체적인 위험 신호들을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면담 현장에서 실제로 어떻게 드러나는지, 어떤 말과 태도를 특히 주의 깊게 보아야 하는지를 더욱 명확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2부를 놓치지 않으시다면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의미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누군가의 평생을 지키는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